연제주민대회 조직위원회가
연제주민대회 조직위원회가
연제주민대회 조직위원회가 연제구의회 관광성 해외연수에 반대하는
일만 팔백육십일 명이 투표한 연제주민 요구안을
우리가 주인이다. 주민요구안 실현하자.
주민요구안 실현을 위한 제삼 회 연제 주민대회를 여러분의 힘찬 함성과
저는 청소년을 위한 정책을 좀 펼쳐달라고 주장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
네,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게는 가장 힘들 때가 언제냐고 물어본다면 모두 갑자기 아이가 아플 때라고 이야기하실 겁니다.
기후위기 시대라는데 저는 대중교통이 더욱 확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전동 휠체어를 타고 할 수 있는 유일한 생활 스포츠인 보치아를 실내에서 정말.
연제구 연산구동 토곡남로 일대에서
경사도도 달라 자칫 발을 헛디딜 위험성이 있습니다. 그런데도 부산시는 도로 재포장 관련 예산을 몇 년째 편성조차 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
빨리 이거는 보수를 해줘야 되는데.
지역 주민 백이십육 명이 참여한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.
어디 가서 그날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한 삼십 분 동안 거리에 사람 없으니까 비 철철 흘리면서 앉아서 있었어요.
어, 다리 수술까지 했어요.
건설본부에 엄청난 항의를 했고 그 결과 현장에 나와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부산시가 어떻게 할 건지 입장을 밝히는 현장 설명회까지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. 주민들의 삶은 안이에도 있느냐라는 성토가 이어졌고 그 현장에서 부산시 관계자가 매달 며칠 날 도로 포장 공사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. 주민들이 모두 떨쳐 나선 결과였습니다.
연산동 한들공원에 화장실을
화장실이 없으니까.
재난지원금 지급을 비롯해 예비비 사용.
압도적으로 어, 지역 화폐 형태로 전 주민에게 재난지원금 지급이.
철봉공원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철봉과 평행.
부산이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 철봉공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조성이 안 돼 있어서.
어린이가 사용할 화장실이 없어 바닥에 구덩이로.
자, 준비됐나요?
네.
네. 우리가 주인이다! 주민정권 실현하자!